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이야, 카르동. 내다사시미 구독 좋아요 꾹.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내다사시미 아이고.
송상이에요.
아, 오늘 아침 어제 밤에 캠핑을 해갖고 아침 일어나서 지금 해장한다고.
아, 일어나가지고.
자, 오늘의 메뉴는 뭡니까?
음. 큰 버섯 칼국수, 니는 어, 버섯 칼국수.
버섯하고 옥버섯 칼국수.
입니다.
해장으로 뭐 칼국수 버섯이라고 뭐 한번 한다는데 한번 좀 맛있게 좀 해주시오.
음, 알겠습니다. 이게,
먹고 뭐 해장하면서 해장하면서 해장 또 술 먹이는 건 아니지?
아유, 술 뭐야지. 이거 있어, 술 뭐야지.
오늘은 술 안 먹다니까. 됐다 마. 해장하는 게 아니고 해장 술을 먹으려고 <laughs> 지금 끼리는 기가 <laughs> 못 살겠다.
어, 자, 구성이 어찌 되냐니까. 내가 이거,
그래도 니는 뭐 어제 캠핑했는데도 아, 깔끔하게 생겼네.
앱 썼나, 앱.
내 볼래. <laughs> 와, 내 먼지 차이다. <laughs> 와, 어, 충분합니다.
물 팔백 되겠나? 충분하죠.
어제 밥통에 호빵은 잘리나 모르겠다.
응, 그럼 또.
한번 열어볼까? 호빵. <laughs> 김이 뭐라 뭐라 냄새 좋네 이거 상진아.
아, 그럼 먹자, 가오나. 하도, 손 대지 말고 또.
아, 지금 바짝 말라있다. 아들아. 아들아 씨발.
호빵, 호빵. 오와, 피자 호빵.
와, 피자 그걸 한잔 할까?
얼마? 음.
해장밥 물어 갔다가 해장술을 해야 되겠다.
아침 하루 종일 취해 있어야 된다.
많이 먹다 이거. 저기 호빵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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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주 한잔 먹겠습니다. 아야야.
야야. 아. 음.
아, 다
피자 호빵, 피자. 우리가 아까 인상이 들어봐가지고 피자 호빵 먹고 얼굴 피해야 돼. 인상만 좋아서도 이 구독자 수가 많이 올라갔을 텐데. 응?
그럼 내 인사 때문에 지금 눈 수가 없는 건가?
안 웃는 거야, 안 돼. 인상이 좋아야지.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야,
양은 많이 못 먹는.
늘어나면 와, 이 진짜 맛있는 김치다.
앵커도 옆에.
친구가 이거 그치?
이게 이, 이파리부터 이어야 되는 거든, 남영이 때문에.
친구가 준 김치다. 음, 맞지.
알지?
양초도 먹.
자, 친구야, 한잔 더 해라.
오늘 고맙다 많이 먹다 이거.
어, 먹고 자자.
한잔 먹어라. 일단
짠.
다 털기.
음. 아, 그 대가리 털지 마라. 밑에 털면 되지, 와. 응? 대가리 빵꾸 난다. 그 대가리 빵꾸 나지.
와.
그 알코올을 그 대가리 이러면 어쩌노?
아, 또.
심부름 간장이면 되겠다. 먹고 자면 되지 뭐. 응.
호박.
종이 먹지 마라. 종이 먹지 마.
자, 드디어 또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야채를 좀 더 넣어갖고.
좋나?
아이가 다 아침에 해. 우와.
먹어라.
이야, 면발 살아있네. 좀, 조시, 어.
그만큼 뭐, 더, 더, 먹고 더 먹어라.
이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더 먹어라.
조시 많이 먹겠다.
다음 더 먹어라.
아야, 뜨거운 거 있으면은 많이 못 먹는다.
아, 그래.
오. 해장이 그냥 해장 아니다, 이거.
아따. 숨을 때는 회장이 좋고, 그 업체에서는 회장이 좋고.
어.
한 그릇 먹어보겠습니다.
어, 자, 자, 한잔하고, 짠 치고, 짠.
여러분.
다 틀고. <laughs>
아, 뜨거워! 아, 뜨거. 음.
면치기 다 진짜 뜨거웠어, 씨. 야, 면치기 뜨거워서. 오.
음.
이게 우동이가 칼국수가.
울카동. 울카동이 아니고 칼우동.
그 가루도 꿀가도. <laughs> 한 번 더 더 있어.
음. 아.
뜨겁다, 뜨거워, 저거.
음.
덥다, 갑자기 덥다, 저거. 음, 안녕하십니까. 짠. 카루동. 와. 아니야, 진짜 맛있다. 와.
맛있지?
와. 이거는 면치기 뭐라 갖다 너무 뜨거웠어. 씨발. 주디 다 되겠다. 아. View 한번 봐라, view. 아침에 쭉 이렇게 보면 쭉 한번 보이소. <laughs> 제발, 제발. 아무 살기라고 저거. 캠핑 한 번씩 하잖아, 다들.
다 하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 아이가, 나도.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은 너무 양이나.
음. 눈 뜨자마자
진짜 맛있다. 가져가시오. 아침에 자, 우리 저 사시미, 우리 저 송상, 우리 저 멧돼지들 많이 좀 응원 좀 해주시오.
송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땡땡땡땡땡땡땡.
정신네 오늘.
네.
국물이 따가워요.
많이 뜨겁다. 와, 뜨거다.
음.
뜨겁고 맵고
아.
시원하고.
화면 대고 코프로 되나?
아, 맛있다.
그럼. 어.
음. 음. 와. 야, 이거 왜 빨갛노?
음. 술 먹다 아이가.
미치겠다, 이거. 마, 이거 지금 벌겋다, 지금.
술 먹다 아이가.
소주 한잔 먹어야 되지, 이라더만은. 지가 저, 더 처벌거다. <laughs> 미치겠다. 와.
난 술 잘 못 해요. 내가 모자라니까 라면 세 개 모자라니까 봐.
칼국수. 딱.
나 이거 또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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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김치국밥.
자, 좀 하나 해줘. 자, 우리 아침 해장을 위하여, 우리 송상을 위하여, 사시미를 위하여, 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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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랑.
술 다 먹다 이거 아침. 아.
따뜻한 국밥. 와, 맛있다.
이건 더 맛있겠다. 한번 더 끓여가.
밥이 저 좀 됐는데 됐잖아.
음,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에 촉촉하니 막 이도 안 좋은데 많이 먹는 거 뭐야. 덮어리는 더, 더 물렁한 걸 줘야겠다. 오징어 딱딱하게 사면 안 된다.
종이 매하다. 씹어 먹는 거 더 많이 살게. 우리 점판이는 지금 돈 벌러 갔어요. <laughs> 우리는 지금 이렇게 아침부터 술 먹고 있고 밥 먹고 있고. 저, 정벌아 미안해.
아,
고마워 사랑해.
돈 벌어 가온나?
돈, 돈 벌러 가오나.
맛있는 거 사온나?
<laughs> 돈 벌러 가. 한 놈 돈 벌러 가고 두 놈은 지금 아침부터 이거 술 마시고 있다 지금. 자, 아무쪼록 오늘 아침 해장 잘 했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뭐 해준 것도 엄청 고맙다 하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좀, 좀, 어?
아니다. 우리 그
그래도 백만, 백만 명 되고 그거 하면 고맙다 해라.
백만부. 아, 아니다. 어, 그래도 고맙습니다.
뭐 고맙, 뭐 해준 거 뭐 있노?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아, 그거는 열심히 해야 된다.
아, 뭐 해장 소주 한 병 먹고, 오늘 뭐 칼국수만 먹고, 큰 칼국수 한 그릇 먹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아, 새해 복 많이 받.
그게 어쩔 수, 새해 볼 사람도 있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술이 취해가지고. 아, 막 씨부린다, 막 씨부리.
어, 크리스마스 때 볼 수도 있잖아.
다가오네.
그래.
맞네. 아, 다가오네.
그, 즐거운 한가위 되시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무쪼록. 한가위는 너무 길다.
그리고 Merry Christmas.
내다사시미 구독, 좋아요.
Merry Christmas.
우리, 어, 우리 송삼, 우리 멧돼지들, 우리 주위 사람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Merry Christmas.
아, 고맙습니다.
Happy New Year.
어, 죄송합니다. 계속 막 씨, 계속 막 씹어버리고 있습니다. <laughs> 술채.
야, 이씨, 꺼라!
<laughs> 술채, 술채.